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강으로 피크닉을 가고 있습니다. 피크닉. 자, 일단은 노량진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노량진역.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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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배달 왔습니다.
뭐해?
이렇게 지나가줘야지.
아, 가만히 좀 있어봐.
원래 이렇게 지나가야지.
아니,
아니 라이브 한 거야. 잘 모르는구나.
아니, 아까 한두 번이지.
이렇게 약간 지나가야지. 시장이잖아.
한두 번이지 무슨. 아, 좀 꺼져.
그 배민 이 정도면 배민 그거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배달료?
오, 딱이다, 딱이다.
갑시다.
예.
Let's go.
너 이미 나오고 있었어.
이따 봐.
벚꽃이 좀만 더 많이 폈으면 이따가 먹고
아, 그니까요.
여기는 없네.
치우고 윤중로 한번 같이 가자.
좋아요.
나 윤씨야.
아, 추워.
뭐 김경아 춥다고? 우리게 전기방송 있잖아.
예! 와! 근데 전기가 없잖아.
전기? 여기 있잖아.
어머, 너무 가벼워. 자, 꽂아봐.
고마워. 오, 따뜻해.
어, 근데 이건 뭐야? 설마 무선 충전기?
음.
블랙잭 해요.
블랙잭?
그 뭐야, 너
오!
이 정도면 한강에 내던지게 해야겠네.
아플 거야.
아까 난 갔다 왔거든. 이십삼보다는 이십인 사람이 이긴 거지. 그치.
그런 거 이제 대화를 좀 해야지.
받을래 안 받을래?
일단 먼저 받을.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 되겠다. 이제.
나, 나는 일단 한 장 더 받을 거야. 한 장 더 받으면 딱 이십일이 되겠다. 아, 똑똑하다.
난 안 받을 거야.
자, 하나,
내가 제일 많이 받을
하나, 둘, 셋.
둘, 셋. 어, 뭐야? 저기 괜찮은데?
잠깐.
십구야, 십구.
어?
뭐야?
어, 뭐야?
십구, 십구.
나도 괜찮지 않아?
나, 어, 십팔.
꼴찌네? 아, 꼴 때려?
<laughs> 인디아, 어, 또
인디아.
잘 먹겠습니다.
먹어.
나 웃겨.
네, 어제는 간만에 피크닉 참 재밌게 다녀왔고요. 아무래도 요 리버미니가 있어서 더 편하고 즐거운 피크닉이었지 않나 싶은데, 자, 요 제품의 정식 명칭은 에코플로우에서 나오는 리버미니라고 하고요. 요게 용량은 이백십 와트 아워예요. 한 오만짜리 보조 배터리 정도 용량인 것 같고, 무게는 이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요게 그래서 한 손으로 이렇게 들만 해요. 아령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령. 예, 이 킬로그램짜리, 삼 킬로그램짜리 아령. 유에스비 A 포트가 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C 포트가 하나. 뚜껑을 열면, 예, 시거잭. 옆으로 돌리면 이백이십 볼트. 예, 여기는 충전, 컴퓨터 파워 같은, 예, 이런 식으로 꽂아가지고 요걸로 충전을 할 수 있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두 가지 또 선이 제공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자동차 시거잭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꼽아서 요 시거잭을 차에 꼽으면 충전이 됩니다. 요거는 태양광 패널, 여기다 꼽아서 이쪽 반대쪽을 태양광 패널에 꼽으면 충전이 되는 건데, 이제 태양광 패널 같은 경우는 백 와트를 출력하는 태양광 패널이면 지금 이 제품을 다 충전하는데 완충까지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가 걸리고요. 자동차 시거잭으로 차로 이제 운전하면서 충전할 경우에는 삼 점 오 시간, 예, 삼 점 오 시간, 세 시간 반이죠. 그리고 이제 그냥 전기, 전기를 꼽아서 충전하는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까지가 삼십 분이면 됩니다. 그리고 팔십 퍼센트까지가 한 시간, 완전 충전까지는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엄청 빠른 겁니다. 여러분 보조 배터리 써보셔서 아시겠지만 보조 배터리 오만 정도를 충전하는데 한 시간 반이 걸리는 거예요. 예, 엄청나게 빠른 속도입니다. 자, 이 리버미니 같은 경우는 삼백 와트까지 출력이 되고 X 부스터라고 해서 최대 육백 와트까지도 출력이 되거든요. 자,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전기 스토브인데 오백 와트네요. 오백 와트. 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자, 코드 꼽았고요. 켜보겠습니다.
아, 됩니다, 됩니다. 들어오면서 동시에 이 친구 지금 팬이 돌고 있어요. 팬. 부릉부릉. 예. 자체적으로 안에서 이제 열을 식혀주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이제 충전할 때도 팬이 돌더라고요. 팬 도는 소음이 크진 않아요. 집에 공기청정기 있으시면 요런 느낌의 이백팔십오 와트로 지금 출력이 되고 있네요. 벽에 있는 아울렛에 꽂았을 때보다는 조금 약한 느낌이긴 해요. 제가 이제 요런 소형 가전이 많지 않아서 보여드릴 게 없는데, 어, 제 생각에는 그냥 주로 한 노트북 정도, 핸드폰이나 카메라나 뭐 라디오 스피커라든지 뭐 요런 자잘한 것들 있죠. 아니면 보조 배터리 자체를 또 충전할 수도 있고, 뭐 차 타고 다니면서 차박이나 여행하면서 차로 이제 계속 충전하면서 또 잠깐 야외 나갈 때 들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운영하기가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잘 되고 있네요. 이 상황에서 지금 이제 여기를 눌러서 이 유에스비 부분을 켜주고 여기다가 또 핸드폰을 올리면 핸드폰도 충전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와트 수가 올라갑니다. 여기 이제 남은 시간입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계속 이백팔십구, 이백구십 와트를 쓰다 보면 삼십삼 분, 삼십이 분 사용할 수 있다. 앞에 시거잭 말고는 있는 구멍이랑 구멍에 다 꽂아봤는데, 어, 보조 배터리 두 개랑 자전거 랜턴이랑 액션캠, 그리고 무선 충전에 핸드폰 올리고 전기 스토브까지 여섯 개를 꼽아봤습니다. 시거잭까지 꼽으면 일곱 개까지 되겠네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배터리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 계속 삼백십일 와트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잔여 시간은 이십사 분 정도. 저거를 꺼보겠습니다. 일단 전열기를 꺼볼게요. 아, 뜨거. 전열기를 끄니까 바로 이십 와트로, 이십 와트로 쭉 내려가고 출력량이 세 시간으로, 예, 세 시간으로 쭉 올라가죠. 요 정보가 다 나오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알 수 있어서 그게 좀 편리한 것 같고, 아무튼 에코플로우에서 나오는 리버미니 파워뱅크 제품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오늘은 이제 일광소독 좀 하려고 합니다. 장비들이 어제 좀 사용하고 젖은 것도 있고 돗자리도 좀 젖었거든요. 침낭 같은 것도 겨우내, 어, 썩었으니까. 요거 이제 저희 집 앞에 마트에서 파는 양념류 코너에 있는 닭갈비인데 지금 한 네 끼 정도 먹고 지겨워져가지고 요걸로 이제 닭도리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닭볶음탕.
음, 잘 됐어. 음, 잘 먹었습니다. 자, 일광소독 세팅 마쳤습니다. 와, 날씨가 오늘 기가 막히네. <laughs> 어제보다 좋네요. 어제 피크닉보다 날씨가 좋아. 어디 또 불이 났나? 짠. 아, 좋다. 제가 예전에 호주에서 워킹 홀리데이 워홀 할 때 살던 집이 뒷마당이 끝내줬거든요. 빨래하면은 이제 뒷마당에 빨래 널어놓고 돗자리 깐 다음에 같이 이제 말리는 거야. 빨래랑 같이 광합성 하면서 책 보고 뒹굴뒹굴 하면은 진짜 기분 좋아요. 제가 있었던 지역이 브리즈번이라는 곳인데 거기가 해가 엄청 일조량이 엄청 풍부해요. 그래서 이불 같은 거 빨았으면은 저녁에 잘 때 태양의 기운이 느껴져. 진짜 그게 너무 좋아요. 뽀송뽀송하고 바삭바삭하고. <laughs> 그거를 호주에서 처음 느꼈어요. 그 빨래의 즐거움을. 그래갖고 그런 뒷마당에서 이렇게 하는 거를 좀 그리워했는데 옥탑에 사니까 또 이런 거 할 수 있네요. 예. 다음 여행 계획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이제 지금 랜덤 여행이 이제 마무리가 됐잖아요. 마무리가 되면서 여태까지 시즌 일, 이, 삼, 사, 오 디엠지 투어, 그리고 아빠와 트럭 여행 이렇게 갔던 지역들을 다 지금 지도에 체크를 해놨거든요. 여기 보시면 시즌 원, 시즌 투, 시즌 쓰리, 시즌 포, 파이브까지 색깔별로 다 체크가 돼 있고, 그다음 디엠지 투어는 보라색으로 여기 위에, 아파트는 이제 아빠랑 트럭으로 다녔던 곳들인데 여기보다 더 많죠. 더 많은데 이제 겹치는 지역은 제외하고 어, 겹치지 않는 지역 중에서 남은 지역들을 다 칠해봤습니다. 해서 여기 이제 남쪽 지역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채워졌어요. 어, 그리고 아파트로 간 지역도 그 도시에서 어디 뭐 절을 갔던지 식당을 갔던지 뭐 잠을 잤던지 어떤 이벤트가 있, 있는 지역들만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올해 첫 여행은 이쪽 동해안 라인 있죠. 고성부터 해서 속초, 양양, 강릉, 동해, 삼척, 울진, 영덕 요 라인 따라서 동해안 종주를 하면 될 것 같고, 여기 밑에 경남 지역 있죠. 울산, 부산, 창원, 김해, 양산, 밀양. 예, 여기 한번 싹 일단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파란존 현황 보고를 또 드려야겠죠. 이월까지 결산을 했죠. 자, 삼월 같은 경우는 지금 수입이 백삼십만 사천구백칠 원이에요. 근데 지출이 백십팔만 천육십육 원. 아, 겨우겨우 뭐 적자를 면하긴 했는데 많이 썼네요. 일단 수익 한번 볼게요. 수익은 뭐 유튜브 수익이 백만 원을 가까스로 그래도 넘겨줬고요. 부수익으로 십오만 원 정도가 나왔는데 쿠팡 파트너가 꽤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 누가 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물건을 많이 사셨어요. 누가. 후원이 그래도 좀 많이 들어왔네요. 칠만 원 정도가 들어왔어요. 배달도 요거는 이제 또 친추로 친구 추가로 해서 백삼십만 원 정도 수익이 생긴 거고, 지출을 보겠습니다. 지출이 화려한데 삼월 달에 어 뭐 주거통신 늘 나가는 요금들 고정 지출이죠. 사십오만 사천 원 나갔고요. 문화생활을 조금 했네요. 여행을 출발하려고 하니까 장비들을 조금 보강을 해주느라 지금 여기 이사 와서는 먹고 자고 이런 거 외에, 예, 생존에 필요한 돈 외에 처음으로 나간 지출이에요. 에어매트를 좀 좋은 거 샀죠. 이십이만 원 주고 샀고요. 프라이팬하고 수저 세트를 또 하나 샀습니다. 식비는 이십삼만 원. 식비를 그래도 많이 선방했습니다. 하루에 만 원을 안 쓴 거죠, 식비를. 그리고 업무, 요거는 이제 뭐 촬영 장비를 제가 이제 업무로 뺐습니다. 업무 맞잖아요. 그래서 백십팔만 천육십육 원 지출이 나가서 삼월 달은 그렇게 정리가 되었고, 현재 사월 육일밖에 안 됐는데 수익은 아직 없고 지출이 육십만 원이 넘었네요. <laughs> 벌써. 일단 주거통신비로 월세만 나갔고요. 식비가 벌써 또 십일만 원 시작하자마자 한번 또 살 때가 돼서, 그리고 머리를 좀, 예, 펌하느라 돈이 좀 나갔고, 제가 예식장에 가게 됐는데 이번 주 주말에 거기 갔을 때 입을 옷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지금 이사 오면서 웬만한 걸 다 버리고 왔더니 자전거 탈 때 입는 옷밖에 <laughs> 없어가지고 옷을 진짜 몇 년 만에 산 것 같아요. 아무튼 옷 사고 머리하고 뭐 하다 보니까 업무에 또 여기서 뭘 샀네요. 액션캠, <laughs> 백팩 마운트. 아무튼 그런 식으로 지금 사월 달도 지출이 진행 중이고, 이제 중순부터 여행 가면은 폭발적으로 또 지출이 늘어날 예정이라서 사월도 돈 모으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얼마를 모았느냐, 현재 총 자산이 오백육십칠만 삼천팔백이십사 원이네요. 예. 지난 영상에서 잔액이 오백팔십칠만 오천삼백구십일 원이었네요. 예. 돈이 한 이십만 원 줄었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요번 달은 조금 돈을 쓰는 달이 될 것 같고, 또 다음 달부터 모으면 되니까 일단은 씁시다. 쓸 것도 쓸 땐 써야 돼. 저는 또 이제 저녁 준비해서 맛있게 먹고 또 존밤 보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존밤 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발.